자, 안녕하세요, 제입니다. 이미를 재밌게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 좀 이런 점들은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, 아, 그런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. 뭐 캐릭터를 키워나가는 그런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게임 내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 있거든요. 처음에 이제 골드라고 적어놨는데 제가 은화입니다. 은화의 수급처가 은화가 잘 벌려야 되는데 실제 지금 사냥터에서 한 마리 잡을 때 이 높은 데서 거의 삼십 원 정도, 평균 삼십 원 정도 은화를 주거든요. 그러면은 이 은화로 할 수 있는 게 지금 여러분들이 제작해서 장비를 만드는데 파란색을 제작할 때도 삼십만 원이 들어가요. 그래서 장비 두 개만 제작해도 육십만 원이 들어가고 필드 삼십 렙 찍기 시작하면 오십만 원, 삼십만 원, 십만 원 이런 식으로 거의 팔십만 원 가까이 들어갑니다. 강화에도 은화가 들어가고 또 여러분 상점에 보시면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게 있는데 상점 교환택에 있는 물품도 못 살 정도로 지금 골드가 부족하다는 거예요. 아이, 형들이 시드를 많이 주고 계신데 강화석 매일 사는 가격들만 해도 이 횟수만 해도 이 은화가 충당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은화를 벌 수 있는 공간이 분명히 있어야 되거든요. 보통 발할라 들어가면 여기서 경험치방을 들어가지 골드방을 들어가진 않아요. 거기서 수급되는 골드만으로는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. 그래서 은화의 수급처를 좀 늘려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, 일단 렙업인데 렙업이 굉장히 많이 느립니다. 아, 그리고 뭐 여러가지 퀘스트들을 진행을 하면서 왔던 데 또 가고 갔던 데 또 가고 그런 식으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냥 기존 린라이크처럼 방치만 시키는 형들은 거의 성장이 안 돼요. 수동 컨텐츠가 삼십 퍼센트고 자동 컨텐츠가 칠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냥 필드에 딱 던져놨다 라고 했을 때 성장이 굉장히 뒤처집니다. 뭔가 계속 움직이면서 하면서 어, 유저들에게 굉장한 피로감을 준다는 거죠. 이게 좋은 점으로 시간이 많으신 분들한테 좋은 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또 이제 소소하게 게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무엇보다 이 삼 번이 가장 큰 문제인데 드랍률이 똥망이에요. 제가 미궁이 열릴 때 그런 말이 했습니다. 던전이 열리면 아이템이 좀 잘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했는데 진짜 이런 말씀 표현 쓰면 안 되지만 좆도 안 나와요. 필드에서도 안 나옵니다. 지금 거래소 보면 뭐 파템들이 수량이 거의 하나에서 두 개밖에 없어요. 뭐 엔에프티고 지랄이고 나발이고 뭐 아이템의 뭐 가치를 보존하고 아이템의 고유 번호가 있고 이딴 거 다 상관없습니다. 뭔가 여기서 나와서 유저들이 사냥을 하면서 먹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하나도 없어요. 뭐 게임을 꼭 쌀먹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린라이크에 특화된 쌀먹 대시대가 된 이유가 있거든요. 뭔가 이 먹는 맛으로 사람들이 게임을 하고 그걸로 거래소를 돌려야 되는데 지금 거래소가 거의 돌아가지 않고 있고 월드 거래소 세 개의 서버 통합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거래소로 지금 뭔가 거래를 하기에는 드랍률이 너무 똥망이지 않나. 일단 일 번, 이 번 집어치고 이 드랍률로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아이템들이 파템들이 풀려서 사람들이 고강을 도전하고, 그러면서 무기가 날아가고, 그러면서 재료들이 날아가고 파템이 수급되면서 그 거래소가 원활하게 돌아가야 되는데 일단 거래소가 돌지 않습니다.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. 뭐 지금 아이템 같은 경우도 거의 다 뭐 원정이나 제작으로 여러분들이 얻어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이미 파템을 다 얻었는데 그걸 고강 가고 싶은 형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. 그럼 그게 수급이 돼야 되는데 뭐 던전에서 이렇게 자사 돌려놓고 아무것도 못 먹으면 유저들이 굉장히 좀 지루하고 루즈하다고 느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임무서부터 메인 퀘스트부터 의뢰부터 뭐 이게 쭉쭉쭉 똑같은 구간을 계속 가야 되는데 뭐 보물상자 찾는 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힘들고 어, 시간이 많이 들어요. 의뢰 같은 경우는 또 한 번에 한 개밖에 안 받아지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데 굉장히 불편한 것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. 조작감이 문제인데 이 휠이 너무 휙휙 돌아가기 때문에 이 아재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머리가 아픕니다. 이 화면 돌아가는 시점이 너무 빨리 획획 돌아가서 처음에는 이제 경치 구경도 하고 막 그러면서 갔었는데 이 화면에 지금 돌아가는 구성 때문에 훨씬 더 피로감, 눈의 피로감, 육체적 피로감이 많이 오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근데 저 다섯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삼 번입니다. 지금 유저들이 거래소에서 거래할 품목들이 좀 한정돼 있고 아예 안 팔리는 건 아니지만 팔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. 만약에 이 영상을 좀 위메이드가 보신다면은 이거 드랍률 심각하게 좀 고려를 해야 되지 않을까. 이 컬렉션만 봐도 뭐 지역 컬렉션 같은 경우는 뭐 아이템이 드랍도 안 되는데 말도 안 되는 개수를 그냥 막 이백사십 개씩 박아놨습니다. 이걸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건지는 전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어제 업데이트를 해서 민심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이왕 민심 잡으실 거 조금 더 빨리빨리 움직여서 유저들이 불편해하는 부분들을 좀 개선을 해야 유저들의 이탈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 조금 있으면 나오는 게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 삼월 달에만 세 개의 게임이 연달아 나오기 때문에 위메이드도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을 해서 보면서 유저들과 소통을 하면서 좀 개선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든 영상이거든요. 원래 이런 후원 코드에서는 게임에서 나쁜 말을 사람들이 하나도 안 해요. 근데 저는 이상하게 그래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하는데 뭐 여러분들도 공감이 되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도랄륨즈 올려주세요.